오티, 안녕하세요. 잘 지내셨나요? 이번에도 저와 함께 유튜브를 통해서 세계 공통 언어를 함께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타임언어 교수 앤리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오늘도 저와 함께 이십구 장의 타임언어를 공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난 시간 주제 기억하신가요? 지난 시간엔 저와 함께 동물 언어에 대해서 배워보았습니다. 동물 언어, 타임 언어로 어떻게 표현되는지 궁금하신 분들은 지난 시간의 영상을 참고해 주시길 바랍니다. 자, 그렇다면 이번 시간 주제는 무엇일까요? 이번 시간은 저와 함께 학교 언어에 대해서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학교 언어 시작하겠습니다. 쓰리 쓰리 티 파이브 파이브 학교 쓰리 쓰리 티 파이브 파이브 쓰리 쓰리 파이브 파이브 티 원 유치원 쓰리 쓰리 파이브 파이브 티 원 쓰리 쓰리 파이브 파이브 티 투 초등학교 쓰리 쓰리 파이브 파이브 티 투 쓰리 쓰리 파이브 파이브 티 쓰리 중학교 쓰리 쓰리 파이브 파이브 티 쓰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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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파이브 파이브 티 포 고등학교 쓰리 쓰리 파이브 파이브 티 포 쓰리 쓰리 파이브 파이브 티 파이브 대학교 쓰리 쓰리 파이브 파이브 티 파이브 쓰리 쓰리 파이브 파이브 티 식스 대학원 쓰리 쓰리 파이브 파이브 티 식스 파이브 파이브 티 오 학위 파이브 파이브 티 오 파이브 파이브 티 원 오 학사 파이브 파이브 티 원 오 파이브 파이브 티 투 오 석사 파이브 파이브 티 투 오 파이브 파이브 티 쓰리 오 박사 파이브 파이브 티 쓰리 오. 이번 시간에 배운 타임언어 다시 한번 저와 함께 복습해 볼까요?
학교 언어입니다. 쓰리쓰리 티 파이브 파이브 학교, 쓰리쓰리 파이브 파이브 티 원 유치원, 쓰리쓰리 파이브 파이브 티 투 초등학교, 쓰리쓰리 파이브 파이브 티 쓰리 중학교, 쓰리쓰리 파이브 파이브 티 포 고등학교, 쓰리쓰리 파이브 파이브 티 파이브 대학교, 쓰리쓰리 파이브 파이브 티 식스 대학원, 쓰리쓰리 파이브 파이브 티 오 학위, 쓰리쓰리 파이브 파이브 티 원 오 학사, 쓰리쓰리 파이브 파이브 티 투 오 석사, 쓰리쓰리 파이브 파이브 티 쓰리 오 박사. 오늘 배운 타임 언어를 비롯한 다양한 타임 언어 궁금하신가요? 그렇다면 지금 포털 사이트에서 세계 공통언어, 타임언어 또는 오오오티오를 검색해 보시면 다양한 타임 언어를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저의 채널들에서도 타임 언어가 지속적으로 업로드되고 있으니 함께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럼 우리 모두 오투오티 감사합니다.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